안녕하십니까. 농민운동가 한도숙의 농사이야기 천하태평 제십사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 이제 하이라이트, 그 코로나 이후에 한국 농업이 나아갈 길의 하이라이트 마지막 결론.
하이라이트는 <laughs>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굉장히 이제 이 문제는 어 우리가 이제 개방농정이라고 하는 것들과 함께 같이 풀어가야 될 문제인데, 지금 <clears throat> 코로나 팬데믹 이 상황 속에서 어 지금 요번에도 더 몇, 몇 나라가 증가했는데 약 한 삼십 개국 정도가 식량 금수 조치를 내린 거 알고 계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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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몰라요.
모릅니다.
어,
국민들이 다 몰라요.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금수의 숫자가 뭐 수입을 아니면 수출을?
예, 예, 수출을 안 하겠다는 거죠.
수, 수출을 안 하겠다.
예.
아, 예.
어, 수출을 할 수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북에, 이북에 지금 중국에서 십만 톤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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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방역, 방역에 예, 거- 겁이 나서.
이북에서 거부하고 있어요. 코로나 묻어 들어올까 봐. <laughs> 예, 예, 예.
예,
국경을 봉쇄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전 많은 나라들이 국경을 봉쇄하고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우리는 지금 밀가루를 구십구 퍼센트를 수입해서 먹고 있어요.
아,
어, 만약에 쌀을 그렇게 먹, 그 수입해서 먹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그거는 정말, 예, 예.
우리 주식은 쌀이죠. 예. 그런데, 어, 지금 이제 삼십여 개국이 농산물 금수 조치를 내렸어요.
어, 어,
이제 그렇지만 그 삼십 개국이 지금 다 실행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 어, 금수를 하겠다고, 예, 더블유티오에 통보를 했어요.
예. 발표를 해놓은 상태. 음, 어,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어느 상황이 되면은 딱 막는 건데, 지금은, 어, 정확하게는 지금, 어, 어, 두 개의 나라가 지금 완전 금수를 지금 했습니다.
음, 음, 음,
봉쇄를 했고, 어, 그러면서도 우리는, 어, 지금 이제, 에, 정부에서는 이제 뭐 다각적으로, 어, 곡물을 들여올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지금 이제, 에, 도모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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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그런데 결국은 그것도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나마 우리는 쌀이 구십팔 퍼센트 지금 자급이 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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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의무 수입 물량이라고 하는 사십만 톤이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러나 그것들이, 에, 중국이라든지, 에, 또 쌀을 수출하는 뭐 미국이라든지 호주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금수 조치를 내리면 우리는 구십팔 퍼센트를 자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 퍼센트 모자라요.
예.
어,
이 퍼센트 모자란 거 이거 큰 일입니다. 이게 농산물이라는 게 이 퍼센트 모자란다라는 거는 누군가는 굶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어, 어, 어,
그럼 내가 먹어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어, 어,
이런, 이런 상황인데도 우리는 지금, 음, 아직까지 그런 이제 금수를 선언한 나라들로부터 들어오는 양은 미미한 것이고, 어, 지금 이제 그렇지 않은 나라들로부터 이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음, 음, 어,
그렇게 하고 이제 쌀이 기본적으로 구십팔 퍼센트라는 그 율을 이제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먹거리에 대해서 식량에 대해서 그렇게 큰 걱정을 하지 않고 있지만, 지금 이제, 어, <clears throat> 다른 뭐 야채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곧 닥쳐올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음, 네,
예, 예. 요것들은, 아, 생물로 들어올 수 있는 것들은 뭐 별로 없지만 가공이라도 이 가공을 해가지고 들어오는 것들도, 어, 금수 조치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코로나 십구가 발생하자마자 영국에서는 제일 그 비싼 게 뭐였어요? 휴지랍니다, 휴지. <laughs> 두, 두, 아니, 비싼 게 아니라 제일 그, 어, 그 사재기 했던 그 기본 품목 중에서, 어, 제일 많이 나간 게 휴지라는 거예요.
비싼 게? 사재기, 사재기가 제일 많이 했던 거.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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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루마리 휴지. 우리나라는 <laughs> 안, 안 그랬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어, 사람들이 어떤 불안감이 엄습했을 때 사재기를 할 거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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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어, 쌀이라도 한 두 포 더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겠죠. 그 큰 혼란이 올 수 있죠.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상태에도 우리는 식량 자급률이 이십삼 퍼센트잖아요.
음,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언제부턴지 고기를 많이 먹기 시작했어요.
음,
제가 스무 살 그 아래 어렸을 때는 일 년에 에, 소고기 국으로 먹는, 소고기 국으로 먹는 게, 에, 일 년에 네 번, 세 번, 설날, 추석날, 그리고 생일날 이렇게 먹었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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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일날, 그 생일날 내 생일날도 먹고 아버지 생일날도 먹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럴 때는 구경을 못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음, 그렇게, 예, 고기를 먹는 기회가 적었죠.
예,
어, 뭐 누가 손님이나 와야 닭 한 마리 잡아가지고 식구들 나눠 먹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타작할 때는 일꾼들 먹인다고 또 이제 돼지, 어, 고추장찌개 끓이면 이제 그 벌건 국물, 예, 비계하고 이제 그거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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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네에서 가끔 소도 잡고 돼지도 잡고 그랬는데 큰일 나면.
예, 그, 그렇긴 했죠.
네.
그, 그, 자꾸 약 올리지 마세요. <laughs> 어쨌든, 어, 고기 먹는 양이 굉장히 작았죠.
예, 예,
앞서도 얘기했지만 그런, 어, 소나 돼지나 이래, 이, 이, 이 친구들이 먹는 그 양, 그 양도 양이고, 또 그 친구들이 방구를 껴요.
예, 예.
<laughs> 방구를 끼면 이게 또 이산화탄소가 또 발생을 해요. 아, 어, 예.
아, 막 그런 얘기가 있었어. 맞아.
어, 그 어떤 학자들은 전 세계의 소가 내뿜는 방귀가 어, 이 지구 온난화에 에, 아주 중요한 그 하나의 요인이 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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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무슨 옛날 미세먼지에 무슨 고등어가 뭐 <laughs> 미세먼지의 주범이다 이런 얘기 했던 거하고 비슷하게 느껴져가지고.
아, <laughs> 어, 비슷하지는 않습니다. 그 맞습니다.
어, 어, 그래요?
예, 맞습니다.
그 정도로 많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천팔 년도에 에, 남한 전체 인구가 사천만이라고 하면 어, 거의 에, 소가 천이백만 마리였어요.
음,
엄청난 겁니다. 그, 그, 그 수, 많은 소가 방귀를 끼어대니, 예, 온실이 형성이 되고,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그런 어떤 농업의 한 형태도 형태지만, 우린 굉장히 지금 취약한 그, 어, 곡물 수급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음, 아, 그, 그거는 참 문제예요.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식량 주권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외쳐왔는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어, 그 자주율이란, 곡물 자주율, 이게 뭐냐면 어, 곡물 자급률, 식량 자급률하고 식량 자주율이 다릅니다.
음, 네, 네, 음, 음, 음,
얘네들 이 머리가 좋아서 그런지 자꾸 이상한 논리를 만드는데, 이제 그러니까 식량 주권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게 식량 자급률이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식량 자급률이라는 말을 안 하고 식량 자주율이라고 합니다.
그건 뭐예요?
뭐냐면 식량 자급률은 우리 땅에서 난 식량으로 우리가 자급하는 거의 비율을 식량 자급률이라고 하는데, 우리 정부가 식량을 국민들에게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공급할 수 있는 비율, 이거를 자주율이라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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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에, 그, 어, 그 뭐냐, 이 곡물 엘리베이터라는 게 있어요.
그,
세계 이제 오 대 곡물 메이저 아까 말씀하셨잖아.
네, 저, 예, 예,
오 대 곡물 메이저 말고 그 밑에 이제 중소 메이저들이 있는데, 그 메이저들이 가지고 있는 곡물 엘리베이터 수출을 할 수 있는 이제 그 창고, 그게 이제 그 뭐라 그래, 그 저 사이로, 사이로와 함께 그 사이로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배로 선적을 할 수 있는 자동 기계들이 있잖아요.
예, 음, 음, 사일로. 아, 아,
그걸 이제 곡물 엘리베이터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명박이가 샀어요.
아, 아,
<laughs> 이명박이 산 게 아니라 정부가 산 거죠.
어, 어, 어. 이명박 때, 예, 예, 예.
예. 샀는데 망했어요. 그거 운영을 못해.
그러니까 다른 곡물 메이저들이 장난을 쳐버리면 이 작은 규모, 어, 어, 이, 이걸 가지고 운영하는 사람들은 진짜 기술껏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아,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경력을 가진 뭐 우리 일꾼이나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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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상한 이런, 어, 능력을 가진, 음, 장사꾼들이 이, 이, 에, 관에 이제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아, 기술자도 있어야 될 테고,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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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잖아. 그리고 그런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그걸 산 거예요.
음, 음,
샀는데 운영이 안 돼 버리는 거야. 예. 그 이제 그 자본들의 장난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그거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그래도 외국 그, 어, 뭐, 뭐, 큰 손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예, 자국으로 이렇게, 예, 곡물을 자기네 자주율을 높이기 위해서 할 텐데 그것마저 못 하는 거예요.
음,
그거 할 수 없다는 게 이미 증명이 됐어.
음,
그래서 외국에서 곡물을 안정적으로 수입하겠다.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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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거짓말이 돼버린 거예요. 이제 증명이 됐잖아요. 뭐, 우리가 그거 못한다. 어. 곡물, 오 대 곡물 메이저가 우리나라의 예산 운영보다 더 큰 거 아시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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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예, 예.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 오백조, 예, 그 정도 되죠.
음, 음, 오백오십, 오백오십육 조, 예, 예.
어, 걔네들 천조예요, 천조.
내년 거. 어, 어, 음.
어, 그 뭐, 뭔, 뭐죠? 그, 큰 그, 저, 농산기업, 그, 몬산토.
아, 몬산토? 예, 예, 네.
몬산토 같은 거는 국가, 웬만한 국가는 안 되죠. 어, 그 걔네들은 군대도, 뭐, 용역 군대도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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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굉장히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외국에다가 이 농산물을 맡겨놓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잘못된, 예, 생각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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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죽어라 하고 그 오 대 곡물 메이저들이나 국내 이제 또 대상이라든지 뭐 씨제이라든지 이런 수입해오는 이제 이, 이 친구들은 그걸 해야만 돈벌이가 돼.
음, 네, 네,
그걸 해야만 돈벌이가 되니까 여기서 학교나 뭐 이런 데다 이렇게 자꾸 뭐 장학금 뭐 이런 게 주죠. 사람을 길러냅니다. 그래서 그 논리를 계속 주장하게 만들죠.
네, 네, 음, 음, 음.
그게 한국, 한국 곡물협회예요.
한국 곡물협회가 그런 오 대 메이저들로부터 돈 받아가지고, 어,
네. 이제 주로 이제 대상이나 씨제이 같은 데서 이제 오죠.
예, 어, 어, 어,
어, 그, 그런 데서 서울대학교 이제 장학금도 주고, 어, 이렇게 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장학생들을 키우는 거예요. 장학생들을 키워서 그 장학생들이 결국 나와서 하는 얘기가 농약은 과학이다.
어, 음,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예, 예, 네, 네, 예,
어, 농약은 과학이다. 이게 맞습니다. <laughs> 농약은 과학, 과학의 산물이죠. 근데 학부모들을 모아놓고 농림부 관리가
음, 음, 음,
농약을, 그러니까 친환경 농, 농산물을 학교 아이들에게 우리 건강한 농산물을 먹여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지에이피라고 하는 Good, good이죠, 그냥.
음, 네.
Good. 영어로 그냥 good, 뭐 agriculture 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
그거를 에, 농산물, 어, 어, 그런 거죠.
좋은 농업 프로덕트, 예, 생산물, 예, 예,
그거를 이제 그렇게 말을 가져와서 good이잖아.
예,
Good이니까 우리는 그 good이 최고로 좋은 뭐 이런, 이런 뜻으로 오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예.
일반적인 그냥 그, 우수한, 그러니까 우리말로 바, 바꿔버리는데 우수한 농산물 뭐 이런, 이런 우수 농산물 제도.
최고로 좋은 거는 베스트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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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에이피 제도라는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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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우수 농산물 제도 우리말로 풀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수 농산물이라는 건 뭐야? 어, 우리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가도 많고 뭐 이런 뜻으로 우리는 해석해 버리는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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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에이피는 우리가 식품으로 이용하는데 어떤 저해가 되지 않는 그런 농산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먹어서 죽지 않는 거 만드는 거예요, 그냥?
예, 예, 예. 그러니까 농약 다 쳐요. 제초제 다 칩니다.
어, 어.
그걸 다 한 농산물인데 지에이피야. 그러니까 그거를 학부모들한테 설명하는데 제초제, 농약 뭐 이런 걸 설명하는데 딱 얘기가 한마디로 딱 긋는 거야. 농약은 과학입니다. 이렇게 버리니까 학부모들이 다 벙 찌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걸 농림수산부에서 그 인증을 해주는 거예요?
어? 이건 무슨 소리지? 그리고.
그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렇죠. 예, 지에이피 농산물 제도입니다.
아, 그- 그게 뭐, 전에 한번 오비씨에서도 그런 문제를, 지에이피를 다룬 것 같아가지고, 예, 그
아, 그래요? 그, 어,
그냥 좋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그게.
그 이제 지에이피가 경기도 농산물이 또 있어요.
아, 경기도에서 뭐 주는 거죠?
경기도도 지에이피인가?
글쎄, 뭐, 그, 경기도에서 인증한 거라?
예, 경, 경기도 인정, 인증 농산물이라 그래서, 어, 제가 배를 이게 출하할 때 지에이피로 했어요.
맞아, 맞아. 뭐, 그게, 맞아, 맞아. 그 거기서 들어간 거죠.
근데 이제 이 지에이피가 이거는 이제, 어, 국제 기준이에요.
예. 아, 아, 아.
친환경 농산물이 없어졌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친환경 농산물이라는 거를 김성훈 장관이, 장관이 하면서 이걸 해가지고 나중에 유기농업으로 발전시켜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런, 어, 농업 환경들을 바꿔나가야 된다는 취지에서 만들었던 건데 십 년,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친환경 농산물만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예, 예, 예.
그게 저농약 농산물이죠.
예.
저농약.
지금은 저농약 없, 없어졌죠.
없어졌잖아요.
예.
이게 없어지면서 농민들이 이게 이제 봉 뜬 거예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지에이피라고 하는 걸로 간 거죠. 그 지에이피 농산물은 농약을 친 농산물이죠.
아,
예.
어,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정부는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하면서 관행농업보다도 더 앞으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탈, 수탈식 농법이면서도 거기다 이제 에이아이라든지 뭐 하여간 자동이라든지 뭐 이런 개념들을 자꾸 갖다 더 씌워가지고 어, 이상한 농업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 게 뭐 육 차 산업 얘기하는데 진짜 이, 이 농업은 어디까지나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만들어낸 산물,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이용하느냐로 가지 않고 자꾸 이상한 걸 더 씌워가지고 가고 있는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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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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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 일 차 산업, 일 차 산업이라고 하는 농산물이 육 차 산업까지 가는 거는 거의 말장난에 의해서 간 거예요.
음, 음,
예, 실제로 그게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음, 음, 음,
예, 농민이 농사 짓기에도 바쁜데 언제 장사하고 서비스하고 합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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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다른 사람들의 몫이에요. 우리는 농사를 지을 뿐이죠.
그걸 이제 음, 음. 그걸 그 협동조합 내에서는 그런 게 가능하죠.
그렇게 봐야죠.
육 차 산업이 협동조합으로 하면 그 조합원 중에 농사 짓는 분도 계시고 거기서 그거 망해요?
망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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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다른 자본에 의해서 망합니다. 예, 협동조합이 개발한 거에 대해서 다른 자본이 간섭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이 없는 상황에서는 다른 자본이 건드려서 망하는 겁니다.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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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은 배, 배즙 있어요, 배즙.
음,
하동에 가면 배가 많이 있어요. 그 나중에 이제, 에, 하동 사람들이 이제, 에, 그 더블유티오 이후, 우루과이 라운드 이후에 에, 어떤 걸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느냐 해가지고 배를 심었는데 그 배가 에, 이렇게 유통기간이 짧은, 어, 신품종 원앙이라는 배인데 길거리에 이제 관광객들이 거긴 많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길거리에 놓고 팔다가 남는 거는 금방 상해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배즙으로 가공을 해서 팔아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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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협동조합이 한 거죠. 그랬더니 해태가 치고 들어가 버린 거 아니에요. 해태, 해태가 그걸 만들어내니까 하동의 배즙은 죽어버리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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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냥 해태한테 넘겨줬다나 어쨌다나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 아, 어,
그러니까 협동조합이 해서 가능하다라는 건 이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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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현실로 들어가면 어려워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그, 어, 그런, 어, 우리가 이제
예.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제가 질문할게요. <laughs> 지금 이 얘기 들으면서 스마트 파밍도 지난번에 저 굉장히 비판적으로 얘기하셨던 게 기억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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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에이아이니 뭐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한 그게 농업에 들어와서 접목하는 그런 거를 시- 시도했던 학생, 대학생들, 걔들을 굉장히 아, 아주 참 아, 스- 스마트하다 정말. 어? 그 어떻게 아이티를 농업에 적, 적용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서는 열심히 그 라디오 방송을 들었는데 어, 그 얘기를 했더니 아니 김용환이 마저도 어떻게 이, 이, 이따위 생각을 하냐고 막 그 전을 야단치신 적이 있어요.
이 결국 이제 자본에 예속된다는 거예요.
네, 네,
예. 그 이제, 에, 그런 걸로 하려고 팜한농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계속 시도를 했잖아요.
네, 네, 음,
여기 인천에 어디야 그 유리온실 문제, 그 다음에 또 군산의 새만금에다가 뭐 몇십만 평을 유리온실을 하겠다.
네, 음,
이런 것들이 결국은 그런, 그런 에이아이나 자동 관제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농산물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네,
거기서 농산물을 만들어서 이제 뭐 국내에 판매를 하면 시장 장악률, 교섭력이라고 그러죠.
음, 네, 네,
시장 교섭력이 누가 큽니까? 우리 농민들하고 걔네들하고.
음, 음, 음,
자본이 큰 거예요.
음,
우리는 그 걔네들이 밀고 시장에 들어오면 우리는 그냥 죽는 거야.
네.
어, 이 그런 것 때문에 문제를 삼는 거죠.
이제 농협이 참 그런 걸 해서 좀 해주면 좋겠네.
예.
그 대기업들이 치고 들어올 때 농협은 거의 대규모 아니에요? 대, 대기업 아니에요? 농협은 하나로마트에서 그런 걸 놓고 다른 거 생사 뭐 대기업에서 하는 것들 아- 취급 안 하고 막 이렇게 하면
농협도 이제 한다고 하는데, 에, 지금까지 제가 볼 때는 성공한 케이스가 없습니다.
예. 아,
에, 제가 어, 양재동 하나로마트에다 배를 몇 년 내봤는데 일반 시장에 내는 것보다 재미가 없었어요.
네.
예, 예, 예.
어,
그 거기다 배를 내는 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쪽에 마케팅이 약한 거예요.
네, 음,
예, 예. 어, 얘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까지 왔는데, 지금 이제 그래서 이런 자본의, 그러니까 이, 이런 그 금수라고 하는 이 위기 상황이잖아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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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 코로나를 어, 극복한다 하더라도 이제 우리의 농업 환경 문명을 바꾸지 않으면은 그런 것들은 계속 뭐 우리 농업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어떤 그 문명 의식이 다 전환되지 않으면 어려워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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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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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상황들을 봐서라도 우리는 우리 땅을 지키고 보존하고 어, 그 식량 주권이라고 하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식량 주권이라 그러면 굉장히 그, 그 범위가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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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네,
식량 자급률만 우선 따지더라도 식량을 우리가 자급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런 어려운 상황들에서 큰 혼란이 올 수 있다.
네, 네,
이제 그 단적인 예가 그겁니다. 쿠바. 우리 농업인들이 이제 그 농민들이 저 쿠바에 견학을 많이 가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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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바나의 도시농업을 이제 그 뭐 이제 박원순, 고 박원순 시장도 이제 거기 가서 배워와가지고 서울에 이제 그런 도시농업을 한번 해보겠다는데, 서울이 나는 성공할 거라고 보지 않았던 거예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절박하지 않기 때문에.
음, 음.
<laughs> 슈퍼에 가면 <laughs> 먹을 게 쌓였는데 그걸 왜 합니까?
농촌이, 음, 음, 네, 음, 음, 취미죠, 예,
그건 장난에 불과한 거예요. 취미에 불과한 거죠. 근데 쿠바는 절대절명의 생존의 문제였어요.
어, 네,
다 막아버렸으니까. 그러니까 그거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걸 해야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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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성공한 거고. 근데 우, 이제 우리가 앞으로 예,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진짜 이 식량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담보하지 못하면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런 문명의 전환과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거를 우리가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조성하고 보존해야 된다라는 거.
음, 음, 네,
이게 이제 식량주권의 예, 가장 큰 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식량주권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넓은 의미입니다.
네, 네,
예, 모든 우리 땅, 이 땅을 내가 농토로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음, 음,
어, 그 다음에 뭐, 어, 여성 농민의 권리, 종자를 내가 채취해서 돈을 주고 이 사람한테 팔아도 되는, 이런 게 논아도 주지만 팔아도 되는, 이런 게 이제 주권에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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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내가 농사를 하면서 할 수 있는 모든 자유로운 행위들, 이게 지금 다 간섭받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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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히 종자는 종자법에 무조건 걸립니다. 내가 채종을 해가지고 김용환한테 어 이거 비싼 종자였나?
어,
너 좀 돈 좀 내.
어, 어.
그러면 줄게. 이렇게 해서 거래를 하면 종자법 위반이에요.
아, 그거 특허를 내놓은 거예요, 거기다가? 그,
아니죠. 특허 안 냈어도 종자를 그렇게 함부로 건넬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국내에서도 외국으로는 못 가져가는 게 이해가 되는데, 어, <laughs> 좀
국내에서도 그렇죠. 예, 종자법 위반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종자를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려면
이런 종간나 같은 종간 종자들 이런 종자들이
주려면 종자 등록을 하고 종자 어, 판매업이라는 걸 또 등록하고 그, 그리고 어, 세금도 내고 회사를 설립해서 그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어, 아이, 어, 아,
그렇지 않고 내가 채종해가지고 뭐 논아도 주고 뭐 미운 놈은 돈도 받고 이러면 그 미운 놈이 고발해버리면 종자법에 걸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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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모든 농약이라든지 뭐 비료라든지 이런 게 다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 종자를 걔네들이 조종하잖아요.
음, 음, 네, 네,
예, 몬산토가 그런 거 아닙니까? 콩씨 뿌려놓고 제초제 안 뿌리면 콩 못 먹잖아.
네, 네, 네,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아주 세트로 파는 거예요, 세트로.
네,
어, 콩 비료 뭐 이렇게 해서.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농업에서 벗어나고 그 다음에 이 땅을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의 식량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리고 어, 우리가 비정상적인 이 축산, 지금 또 에이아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음, 음, 아, 아, 아,
예. 이, 이런 것들이 그 수많은 애들이 이렇게 모여서 하다 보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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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니까 면역 체계가 파괴된 거 아닙니까?
네, 네,
걔네들도. 그러니까 이제 구, 구제역 뭐 때마다 나타나고 뭐 에이아이 걸러서 나타나고 돼지 새끼는 또 뭐 그냥 멧돼지 불쌍한 멧돼지 그냥 다 잡아 죽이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진짜, 음. 진짜 그 공, 어쨌든 공장식 뭐 막 이런 데다 케이지에다가 잔뜩 때려 실어가지고 하는 그런 사육은 못하게 막았으면 좋겠어 정말.
우리가 덜 먹어야 되지, 그게 되는.
어, 어, 그, 그런가.
덜 먹어요.
예.
예.
그런 이거 예, 약간 덜 먹읍시다 시청자 여러분.
예, 뭐. <laughs>
아, 저 전에 제가 어떤 농민운동 하시는 분한테 한도숙 의장인지 누- 누구한테 들은 얘기 중에 개가 왜 주인을 안 무는 줄 알아? 이렇게 뭐.
아, 아니, 그건 당신이 얘기한 거지.
저, 내가 한 건가?
내가 물어봤고. <laughs>
<laughs> 예, 저 먹을 거 주니까 안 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식량 주권을 빼앗기면 외국 애들한테 그냥 우리를 개 취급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니들, 니들 우리가 뭐, 아, 먹을 거 안 주면 니들 굶어 죽는데 어디 대들어 이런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여간 코로나 이후에 한국 농업이 나아갈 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얘기해 주신 그 식량 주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된다. 이게 식량 자급률을 좀 높이, 높이기도 하고 이걸 모든 분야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주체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그걸 열어야 된다. 이건 굉장한 지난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엄청난 투쟁을 거쳐야만 가능한 일이라고.
예, 예. 네. 돈도 다 가지고 있고, 겨, 뭐야, 권력도 다 가지고 있고, 정보도 다 가지고 있고, 거기다가 장학생들 잔뜩 배출해가지고 그 장학생들이 또 제자들 길러내고 <laughs> 이런 사람들하고 맞서서 농민들 몇 명이 깨어있는 시민 몇 명이 이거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나 하나부터라도 조금, 조금 불편하더라도 좀 그렇게 하면서 그 염두에 두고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가 이거는 이제 투쟁해서 얻어내야 될 과제들이라고 봅니다.
네. 예.
이거는 그 비아 캄파시나라고 하는 이제 세계적인 농민단체가 그 닐레니 선언이라는 걸 통해서 밝혀낸 건데요.
네. 네.
어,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라는 거하고 어떻게 투쟁해야 될 것인가라는 그 과제들을 밝혀놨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닐레니 선언, 닐레니라는 이제 예, 아프리카, 예, 그래서 그, 어, 식량 주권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가장 완벽하게 예, 실어놓은 그 선언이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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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릴레니? 릴레니 선언. 지명이. 네. 예. 음, 음, 정리해 놓은.
예.
예, 예. 그래요. 하여간 긴 시간 동안 그 한 네 꼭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코로나 이후에 한국 농업이 나아갈 길에 대해서 어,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예, 널리 공유도 해주시고요.
구독, 음, 또 공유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